수능특강 영어 독해 연습 2강 6번 연결사 추론 들어갈게. 자, 이 글 같은 경우는 아니, 내용이 별로 어렵지가 않아. 그런데 대신 그 우리가 이제 문장 넣기 또는 이제 순서의 단서가 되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아. 그지? 그래서 미리 이렇게 파란색 있잖아. 파란색을 선생님이 좀 그 문장 넣기 이 순서 이거의 단서로서 표시해 놨으니까 그거에 조금 신경 쓰면서 독해할 때 봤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그 노란색 같은 경우는 우리가 그 어휘 있잖아. 어휘 조금 조심하라는 차원에서 선생님 표시를 해놨다. 자, 그거 한번 염두에 두면서 보도록 하자. 내용은 어렵지 않다.
Ew.
많은 부모님들은 want to be able to have access, 어떤 접근을 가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어디에? 바로 그들 아이들에게. via 뭐뭐를 통해 전치사지. 바로 그들의 휴대폰을 통해서. 뭐 동안? 학교에 있는 동안. 그지? 자, 그런데 뒤에 한번 보자. With the regulation, 어떤 규제와 더불어. 어떤 규제? 관계사네 that are present. 대부분의 학교에 존재하는 그런 규제와 함께 contacting their children. 자, 동명사절이겠네. 그들 아이들에게 접촉하는 것은 can seem impossible. 그 부모님들에게 불가능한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그지? 자, 여기 내용이 어떻게 되니? 아이들한테 접근하고 싶은데, 연락을 취하고 싶은데 실제로 학교의 규제 때문에 불가능한 것처럼 보인대. 자, 여기 불가능하다 어휘도 체크를 하자. 자, 불가능한 것처럼 보인대. 자, 그러니까 내용이 어떻게 돼? 바로 대립이 일어나지. 그래서 일단 4번 아니면 5번이겠네. However이다. However. 옳거니. 하지만 그렇다는 거야. 자, 그러면서 while, while절 어디까지 가지? 부사절 친절하게 콤마 앞에까지. 자, 그리고 이 it은 가주어 진주어, that은 끝까지. 그지? 자, 해석하자. 그것이 진실인 반면 뭐가? 휴대폰들이 사용되어질 수 있다는 거. 어떻게? Improperly. 바로 부적절하게 교실에서 사용되어질 수 있다는 것이 진실인 반면 바로 이 문제는 can be avoided. 피해질 수 있습니다. 피해질 수 있대. 뭐함에 의해서? 바로 establishing a clear set of rules. 확립함에 의해. 명확한 규칙들을 확립함에 의해 이 문제가 해결할 수 있다는 거야. 자, 그러면서 이제 해결책에 대한 얘기들이 나오겠지? 자, 그래서 뭐 하는 대신에 instead of banning cell phones completely in school. 바로 휴대폰을 완전히 학교에서 금지하는 것 대신에 자, 뭐 하라? School districts should impose limits. 학교 당국은, 그러니까 학교 그 교육구들은 should impose 부과해야 합니다. 바로 제한들을. 그지? 이게 바로 해결책이네요.
자, 이 글 같은 경우 전체적인 논지를 보면 먼저 문제점을 제기했다. 현재의 문제점, 그지? 전형적인 구조지. 또 배경을 설정하면서 자, 문제점을 제기했어. 그러면서 그에 대한 해결책이 바로 주제인데 해결책은 이거지.
밑줄 쫙.
학교 교육구들이, 자, 교육구들이 should impose limit, 어떤 한계를 부과해야 된다, 부여해야 된다, 어떤 제한을 둬야 된다 이 얘기겠지. 자, 그러면서 이제 그거에 대한 구체적인 진술일 거야. 자, 이러한 제한들은 자, would help, 도울 것입니다. 뭐 하는 것을? 보장하는 것을. 자, 준사역의 영향으로 to 적어도 되고 안 적어도 되고. 그리고 뭘 보장하는 것을 도울 거니? 바로 모바일 장치들이 사용되어지는 것을. 뭐를 위해? 바로 for the right circumstances. 올바른 상황을 위해 사용되어지는 것을 자, 보장하도록 도울 것입니다. 바로 해결이 된다 이 얘기지. 자, 그러면서 한번 보자. 학생들은 would not be able to use phones. 학생들은 수업 도중에 폰을 사용할 수 없을 것입니다. 자, 학생들이 사용할 수 없대. 그럼 무슨 얘기야? 하지만 그들은 would be able to use phones. 전화를 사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휴식 시간 동안에는. 뭐와 같은? 바로 점심 그리고 방과후와 같은 그런 휴식 시간 동안에는 전화를 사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이게 무슨 얘기야? 바로 모바일 장치가 올바른 어떤 상황에 사용되어질 수 있다는 거. 그거에 대한 구체적인 진술이지. 그래서 답은 뭐가 되는 거야? 바로 for example이 되겠지.
아, 그런 거구나.
알겠지? 자, 그러면서 이러한 어떤 제약은 would eliminate, 제거할 것입니다. 뭐를? 어떤 disruptive 하면 방해하는 또는 뭐 파괴시키는 뭐 이런 뜻인데 여기서는 방해하는 정도로 보자. 방해하는 전화의 어떤 알람 또는 울림들을 제거할 것입니다. 뭐 동안? 수업하는 동안. 하지만 여전히 가능하게 할 것입니다. 뭐를? 바로 그 적절한 사용을. 뭐에 대한? 학생들에게 있어서의 적절한 사용을 가능하게 할 것입니다. 근데 이 학생은 어떤 학생들인데 are able to follow the rules. 그 규칙을 따를 수 있는 학생들. 그래서 따라서 earn the privilege, 특권을 얻을 수 있는 학생들. 뭐하는 특권? 전화를 가지고 다니는 특권을 얻을 수 있는 그런 학생들에게 아주 적절한 사용을 가능하게 합니다. 할 것입니다. 이렇게 마무리가 된다. 그지? 그래서 뭐 답 찾는 거는 별로 어렵지 않았어. 예, 답 찾는 거는 어렵지 않았는데 이걸 순서를 조심해야 된다. 근데 순서를 생각할 때도 우리 전체적인 논지를 늘 기억하자. 뭐였어? 문제점 제기였어. 문제점 제기.
어떤 문제점을 제기했지? 바로 부모님들이 아이들에게 전화로 휴대폰으로 연락하고 싶은데 현재 규제 때문에 연락할 수 없다 문제점을 제시했어. 그러면서 자, 뭐다? 그에 대한 해결책을 제시한 게 이 교육구들이 어떤 한계, 제한을 부과해야 한다는 거야. 완전히 금지하는 거 대신에. 그지? 요게 이제 해결책 나온 거야. 그러면서 이제 왜 어떤 제한을 부과하자라고 했잖아. 그러면서 그 제한을 구체적으로 설명한다. 이러한 제약들은 도울 것입니다. 휴대폰 장치가, 휴대 장치가 적절한 상황에서 사용되어지는 것을. 그지? 바로 이 적절한 상황에서 사용되어지는 거에 대한 구체적인 진술이 이어지는 거야. 바로 예를 들어 하면서 예를 들어 학생들은 뭐야, 수업 시간에는 사용할 수 없다. 하지만 뭐 한다? 휴식 시간에는 사용할 수 있다. 이렇게. 그지? 그래서 이러한 제약이 또 뭐 한다? 자, 어떤 방해하는 전화의 알람, 이런 울림 같은 거를 제거할 것이다. 그리고 실제로 그런 자격을 가진 학생들에게 적절하게 사용하게 해줄 것이다. 이런 식으로 마무리 맺고 있다는 거. 알겠지? 그 전체적인 흐름을 생각하면서 그와 더불어서 이렇게 연결사라든지 우리 문장이나 문장 넣기나 순서의 단서가 되는 이 부분을 염두에 두면 충분히 시험에 대비할 수가 있을 거다. 알겠지? 자, 그러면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